훨씬 좋아. 훨씬 예뻐.
네. 여기는 응옥선. 며칠 전에 걸어서 산책 삼아 돌아봤던 곳인데요. 그때는 평일이었고 오늘은 주말이라서 그런가 사람이 다르네요. 와, 사람들 보세요.
Xin hân hoan chào đón toàn thể quý vị đã về với tối thứ bảy, phố đi bộ may mắn, hạnh phúc và bình an.
이런 페스티벌이나 공연들이 있어가지고 주말에 여행을 하면은 좋습니다.
Lời chào trân trọng nhất của các nghệ sĩ nhà hát Trà Nội xin gửi đến quý vị lời kính chúc sức khỏe và lời chào thân thương.
어느 도시든.
Chúc quý vị có một buổi tối.
Mang tới nhà thử các quý vị khách quý một làn điệu chèo cổ mang tên.
오늘은 배 안 불러?
배고파요.
나도 너무 배고파. 맛있는 집이 하나 있는데 다른 거 뭐 먹자. 배고파서 안 되겠다.
네.
힘이 없어, 힘이.
얼굴에 습해 보여요.
아, 진짜? 아, 맥도날드 아니 롯데리아에서 먹을래?
롯데리아.
이 오른쪽이가 여기가 유명한 집이야. 여기 냄농.
냄농. 여기가 맛있고 유명한 곳이래요.
Hello, biết gì đây không? Outside, à inside.
오케이.
Mấy người? 4 người các bạn. 4 người mới 4. Đây rồi, vào nhà ngồi chị ơi. Nó lại đuổi 4 à?
이게 있어.
텐.
네 개, 네 개, 네 개.
<laughs>
Có tương ớt đây, khách gọi thì phải lấy tương ớt chứ. Lấy tương ớt nấu của bác rồi.
맛있어요?
맞아요.
짠.
10캔 먹어야 되겠는데.
<laughs>
Giờ lại 15.000 đi bác.
아, 근데 너무 힘들다. 맛이 어땠어?
맛있었어요. 아유.
여기 한국 사람한테 유명한 집이야. 아니, 외국인들한테도 유명한 집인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계속 들어와요.
185, 우리나라 돈으로 9,000원, 10,000원? 둘이서 10,000원어치.
맥주 4캔에.
맥주 4캔, 맥주 30씩 안 받고 여기. 우리 원래 20씩 받아야 되는데 어디야? 사파는 30씩 받더라고.
<laughs>
아, 나
그래도 아무튼 배부르게 잘 먹었어요.
잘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밥 먹고 나왔는데요.
와, 여기 우영, 우영.
베트남에서 발견한 우영우 떡볶이.
내가 여기 있다 그랬잖아. 우리는 이제 서클 K 한번 들렸다가
예. 서클 K. 베트남의 그러니까 뭐 편의점, 대표적인 편의점 브랜드예요.
아닌데?
아니에요? 그럼 컷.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공연.
Hãy cùng nắm tay Di An để một lần nữa say sưa cùng với những giấc mơ cổ tích, để mỗi bước chân em đi sáng bừng và ngọt ngào như những bông hồng nhé.
야시장 있으면 또 지나칠 수 없잖아요.
여기가 정확히 응이아토 광장, 그러니까 호안끼엠에서 응이아토 광장이고, 주말에는 차를 다 막아서 차가 다니지 않도록 합니다. 그러니까 주말에 보시면 야시장이 열려 있어요. 야시장에서 뭐를 먹고 싶나? <laughs>
우선 지금 배가 너무 불러요.
우리가 주말에 잘 왔네.
네.
파우치 하나 잘 봐봐. <laughs> 빨리 사줘야지. 이거 뭐 갈 때마다 파우치 찾는다고 가게를. 파우치 가게 좀 알려주세요. 이게 어디 있는지.
그러고 보니 나 슬리퍼도 없는데?
우리 수건도
수건도 사야 되고 슬리퍼도 사야 되고 필요한 게 많네요. 은근히. 형님 속옷 충분해요? 아, 여기 막 메이크업 하는 것 같은데 도라에몽도 있고. <laughs> 그럼 지금부터는 숙소를 찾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6666 8888. 올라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왜 안 움직여?
여기는 공용룸이라서 떠들면 안 돼요.
조용히.
조용히 해야 돼요. 사람 있어요.
이렇게. 아무튼 고생했어요.